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티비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빨갱이 씨 말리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빨갱이 씨 말려야 합니다. 이번에 빨갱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난동을 부려 하마터면 선거에서 질 뻔했습니다. 정권 탈환 못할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빨갱이들이 어마어마하게 성림아우하며 똘똘 뭉쳐 몰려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마어마한 부정선거를 당하고도 이겼습니다. 엄청난 지지를 받았다고 봐야 합니다. 부정선거 반드시 규명해야 됩니다. 그러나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전쟁이 지금부터입니다. 빨갱이 노조가 몰려옵니다. 빨갱이 언론이 몰려옵니다. 빨갱이 교수가 몰려옵니다. 빨갱이 선생님들이 몰려옵니다. 빨갱이 목사가 몰려옵니다. 성림 아우하며 똘똘 뭉쳐 몰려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많이 당했죠? 더 이상 당하면 안 됩니다. 윤석열 정부는 빨갱이를 한 놈도 집어넣으면 안 돼. 단 한 명도 집어넣으면 안 돼. 빨갱이는 씨를 말려야 됩니다. 무지하게 빠르게 새끼쳐요. 빨갱이는. 한 마리를 놔둬도 열 마리, 백 마리로 늘어나. 절대 안 돼. 마지막 한 놈까지 잡아내야 됩니다. 마지막 한 놈까지 잡아서 가둬야 됩니다. 마지막 한 놈까지 소탕해야 됩니다. 빨갱이를 놔두면 윤석열이가 잡혀먹습니다. 우리가 잡혀먹습니다. 나라가 다 잡혀먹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속았는지, 놈들이 얼마나 나쁜지, 얼마나 도둑놈들인지 다 아셨죠. 그런데 아직도 못 깨달아요. 빨갱이는 한 명도 안 됩니다. 씨를 말려야 합니다. 빨갱이 씨 말리자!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이었습니다. 오늘은 빨갱이 씨 말리자 이런 제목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